화천 산천어 축제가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 잡은 것은 끊임없이 관광객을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왔기 때문인데요.
2017 화천 산천어 축제가 또 한 번 대대적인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전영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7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는 1박 2일 즐거운 가족여행으로 주제를 정했습니다. 관광객들이 단순히 잠깐 들러 축제를 즐기고 가는 것이 아니라 체류형 축제로 축제장 여건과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처음 선을 보인 산천어 밤낚시 프로그램 운영을 강화합니다. 화천에서 숙박을 하면 밤낚시터 입장을 무료로 하고 최대 산천어와 최소 산천어 선발 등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합니다. 밤하늘과 하나 되어 즐기는 산천어 밤낚시로 체류형 관광객 유치에 주력합니다.
2017년도 1월 산천어 축제는 가족들이 머무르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한국 대표 축제에 걸맞게 올해는 세계 4대 겨울 축제를 화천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중국 하얼빈 못지않은 세계 최대 실내 얼음 조각 광장이 운영되고 일본 삿포로 눈꽃 축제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얼고미성 눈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캐나다 퀘벡의 윈터 카니발을 접목한 선등거리 길거리 페스티벌도 다양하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산타의 마을 핀란드 리얼 산타 초청 이벤트와 국제우편 서비스 운영도 국내에서 처음으로 도입해 다채로운 겨울 관광 가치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얼지 않는 인정, 녹지 않는 추억 화천 산천어 축제. 군민 2만 7천 명이 이뤄낸 축제 방문객 154만 명의 성공 신화. 화천 군민들은 올해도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